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번 판은 쓰레쉬 가도록 할게요. 쓰레쉬는 상대 미포네. 미포 블리츠네. 아, 힘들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상대가 뭐야? 미포 블리츠. 아, 근데 블리츠 너무 싫어요. 솔직히 저는 근데 우리 이즈리얼 첫눈 들었네. 딱 봐도 원딜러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얘. 야, leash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 어디가? 우선 leash 해주고. 저는 블리츠가 솔랭에서는 쓰레쉬 상대로 엄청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쓰레쉬가 은근히 진짜 카운터가 좀 없는데, 알리스타 빼고. 그러니까 막 카운터라고 해도 막 그거 나오면 못 이길 정도는 아닌데, 블리츠 나오면은 서로 킬 한 번 따는 사람이 너무 유리해져서, 특히 블리츠가 킬 한 번 따면 너무 유리해지고, 쓰레쉬가 킬 따면은 약간 유리해져서. 그리고 지금 미포 대 이즈리얼이기 때문에 라인전도 좀 힘들어 보이죠. 그래도 이 평타 해주면서 초반에는 라인전은 지는 거 아니기 때문에 라인전 같은 경우는 쫄아주지 않습니다. 라인전이 불리한 게 아니라 나중에 뭐 갱홍이라든가 아니면 맵장악 그런 데서 조금 힘든 거라서 라인전 2대2 자체만큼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저희가 먼저 2렙을 찍을 거기 때문에 약간 앞으로 가도록 할게요. 약간 앞으로 가서 끌어줍니다. 하지만 상대가 거려 안 주니까 끌지 말고. 그래서 욜로 끄는 척하면서 욜로 딱 끌어버리면은 공기가 만약에 끌려갔으면 진짜 인생 끝났어요. 오, 앞비전, 오, 앞비전, 앞비전, 앞비전. 잠깐만요. 렉사이 와서 이거는 제가 조금 맞다가 플래시 지금 쓰고 평타 치면서 이거는 오히려 저희가 이길 수 있거든요. 평타 치면서, 평타 치면서. 아, 왜 이렇게 쫄아, 왜 이렇게 쫄아, 왜 이렇게 쫄아, 왜 이렇게 쫄아. 아, 너무 쫀다. 이거 그냥 앞으로 가면서 따였으면은 저희가 이길 각이었는데 설마 밑까지 오진 않겠죠? 근데 여기서 렉사이가 한 번 더 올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플래시 없으니까 저는 조금 사려줍니다. 저는 조금 사려주면서 차라리 이즈리얼이 먼저 물려주면은 저희가 이길 수도 있어요. 블리츠 한 대 맞았죠? 근데 이거 렉사이가 분명히 돌아오는 거거든요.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렉사이를 이렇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렉사이를 끌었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아, 오랜만에 쓰레쉬해서 그런가? 렉사이 끌었으면 무조건 킬인데 죄송합니다. 이거 또 제가 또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는 또 사과 말씀 한 번씩 올려야죠. 죄송합니다. 렉사이 끌었으면 그냥 100% 킬이었는데 그래도 예상은 다 하고 있었죠. 약간 좀 손이 부족했던 거지. 방금은 생각은 다 하고 있었는데 까비. 이제는 좀 mana가 없고 얘가 피가 없어가지고 이게 질갱 당해가지고. 근데 이제 지금 카직스가 원래 갱 오는 타이밍이거든요. 사실 이 새끼 그냥 하루 종일 먹고 있네. 지금 딱 갱 오면 잡아요. 이게 적당히 먹고 그냥 좀 빨리 먹고. 근데 이게 상대가 집 가면 안 되는데? 집 갈 것 같은데? 집 가는 거 아니에요? 가지 마라. 제발. 집 가지 마라. 우선 그렇게 당하면 안 돼요. 지금 너무 위험해. 지금 카직스가 와서 천천히 천천히 위로 굴러가서 여기서 먼저 앞으로 가서 그냥 E 써주고 그랩 쓰고 우선 플래시 뺐죠? 그럼 얘를 노려야죠. 오케이. 죽였죠? 무조건 죽였죠? 제발. 오케이, 오케이. 플래시 쓰고 요거는 제가 mana만 있었으면 잡았는데 mana가 없었기 때문에 포기하도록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딱 갱 왔을 때 이렇게 살아주면은 무조건 그 정글러는 다음 갱을 bottom에 오기가 좀 힘들어지거든요. 그때 딱 우리 정글 오는. 이건 top이랑 비슷해요. top도 상대가 정글을 와서 살았는데, 아! 정글 와서 살았는데, 잠깐만, 프리징하면 안 되는데? 미쳤냐? 야, 프리징하지 마. 프리징하지 마. 이즈리얼이 일부러 천둥을 들던 건 아니네. 룬툭 잘못 들었다고 하네요. 천둥에 공속룬이 없음. 잘못 들었네. 이게 천둥을 들 리가 없거든요. 그래도 지금 다이아 3, 4 잡힐 텐데. 파란색 예능이요? 그런 것도 신청하면 하죠. 트런들 서폿은 원래 캐릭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냥 뭐 하면 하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런들 서폿은 조금 카운터도 많고 캐릭 자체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또 상황에 따라서 상대 top이 탱커면은 쓸만하죠. 쓰레쉬 이런 핑화 되게 좋습니다. 우리 부시에 와드 박는 거. 상대 블리츠 올 텐데 미드? 미드 플래시 빠졌고 하나, 잠깐, 하나, 둘, 셋, 지금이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칼퇴근이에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이건 블리츠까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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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아, 잠깐만, 잠깐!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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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대를 태워버리겠어. I got you, I want you. 살 수 있을 것 같아. 욜로 추는 척하면서 욜로 쓰면 딱 무조건 끌리거든? <laughs> 이게 바로 쓰레쉬 장인입니다. 쓰레쉬 한때 장인이었고, 첫 MVP 받은 프로게이머 때도 첫 MVP 받은 쓰레쉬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 정도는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쉬워요. 아주 쉽죠? 빨리 라인 끝까지 밀어주고 이제 집에 갑니다. 제가 생각하는 서포트 1등, 2등 서포트는 쓰레쉬 소나요. 에프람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니요. <laughs> 그렇게 안 생각하는데요. 요즘 서포터 1등은 저는 알리라고 생각해요. 요즘 서포터는 알리가 진짜 좋아가지고 이거는 모든 챌린저들이 아마 공감할 거예요. 요즘은 알리스타가 우선 제일 좋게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근데 뭐 다른 캐릭으로 못 이기는 건 아니죠. 근데 우선 천상계에서는 알리스타를 되게 좋게 평가하고 있어서 지금.
은근 자랑하는 게 아니라 대놓고 자랑하는 건데 저 잘한다고? <laughs> 근데 제가 자랑할 게 딱히 없잖아요. 이런 걸 자랑해야지. 그리고 사람들은 말 안 하면 몰라. 이게 너무 과하지만 않으면은 약간 자랑도 하고, 또 겸손할 땐 겸손하고, 이게 너무 심하지만 않으면은 약간 티는 내야 돼요. 사람은 티 안 내면 몰라. 연애를 하더라도 사랑을 표현해주지 않으면 몰라요. 이거랑 조금 다를 수도 있긴 한데, <laughs> 롤도, 뭔가 잘했을 때, 야, 이거 잘하지 않았냐? 이 정도는 해도 되죠. 랜턴 하세요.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증리맨님 안녕하세요. 우선 쓰레쉬 블리츠 구도는 킬 한번 딴 사람이 엄청 유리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2대2 상황에서도 킬을 또 딸 수도 있게 돼요. 제가 연애 고수기 때문에 제가 안 하고 있어도 시청자분들 막 상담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러면 다 잘해드려요. 진짜 제가 진짜 배웠거든요. 그런 글로 배웠기 때문에 저만 믿으세요. 저한테 다 나중에 좀 제가 그런 시간을 딱 가질 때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다 전부 연애할 수 있고, 오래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오래 한다는 건 연애를 오래 한다는 거예요. 뭐 또 다른 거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말만 하면 가끔 사람들이 이상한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여튼 특히 맨날 프리징 하려고 그래. 뒤질래? 아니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아니 바론으로 꼬신다는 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그걸 어떻게 알아? <laughs> 우선 저희가 5렙이기 때문에 이니시 걸게요. 궁 쓰고 여기서 그랩을 얘 끌어주고 천천히, 궁 못 맞은 게 좀 아쉽긴 한데 저는 어차피 안 죽어요. 쉴드로 안 죽고 천천히 앞으로 가서 여기까지 하고 얘가 안 빼네요. 안 빼면은 다시 앞으로 가주고, 이러면은 다이브는 안 될 것 같고, 블리츠가 근데 저를 노릴 수도 있거든요. 얘가 약간 발기해가지고 약간 저를 노릴 수도 있어요. 안 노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노리냐? 노려주면 안 되냐? 여기서 막 저를 끌려고 하거든요. 그럴 때 딱 역관광 시키는 거죠. 저 끌려고 할 때 여기다. 여기는 공기를 끌어준 거예요. 혼자 외로워하고 있길래. 알겠죠? 집에 가야겠다. 가자. 근데 몰랐는데 이즈리얼 아이디가 아니라 클랜명이 꽃자로 시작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달짝지근하네. 발기 이런 발언 되나요? 해도 돼요. 아니 님들이 하면 안 되는데 뭐 방송 제재 막 그런 거 사유에는 안 들어가서 뭐 말할 수도 있지 뭐. 뭐 어때? 막말로 섹 시옷도 말해도 돼요. 성별이기 때문에. <laughs> 말해도 되는데 말하면 좀 님들 이상하게 생각하니까 말을 하면은 안 되는 건데, 아니 말을 하기 좀 그런 건데 그것도 말해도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굉장히 나쁘지 않은 단어인데. 예를 들어서 막 이상한 단어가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 <laughs> 섹시요, 섹시, 섹시, 섹시. 채팅창 자주 좀 해주세요. 아, 무슨 변태들만 모였나봐. 아, 저는 제 꿈이 있어요. 진짜 제 순수함을 모든 대한민국의 제 방송을 보게 만들어서 진짜 저의 그 순수함을 다 전파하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시청자분들이 다 저처럼 순수해지는 그날까지, 저는 진짜 저처럼 순수해지는 그날까지 방송을 합니다. 그러므로 방송을 접지 않겠다는 거죠, 평생. <laughs> 쓰레쉬 주화 가도 돼요.
학살 중입니다.
근데 주화 같은 경우는 상대가 좀 약간 라인전이 약할 때? 진짜 타곤산 필요 없을 때? 그럴 때나 가는 게 좋지. 주화 가면 라인전이 약해지거든요, 조금. 체력 차이가 좀 있어서. 2대2는 쓰레쉬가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근데 막 갱홍 이런 거 따지면은 저는 블리츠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왔나? 아, 왔네. 왔으면은 이거는 천천히 싸워주면 돼요. 그냥 궁극기 미리 써주고요. 천천히 2로 잠깐 밀치고 얘한테 한번 주고 다시 앞으로 갑니다. 얘네 스킬 다 빠졌기 때문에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서 잠깐만요. 이러면 잠깐 피해주고 여기서 블리츠를 끌어주고 점화 붙이고 2해서 블리츠부터 잡아주고 천천히 가서 저거까지 잡고 텔 오는 거 뭔지 확인하고 신지드예요. 그러면은 와도 저희를 죽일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렉사이까지 잡아주고, 그리고 진 궁극기는 여기서 살며시, 아, 제발 또 때려줘. 뭐야, 끊었네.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너무 어렵지 않거든요. 이게 그랩을 피했기 때문에 상대 스킬 다 빠져서 상대는 오히려 제가 개피로 다가오는 모습을 보고 우리 팀이 오는데 와드가 없기 때문에 상대는 저를 놀리려고 해요. 그러면 다 뒤지는 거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딱 상대 스킬을 생각하는 것도 은근히 중요해요. 2대2 라인전에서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 그랩뿐만 아니라 그랩은 너무 티가 많이 나잖아요. 스킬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말고, 예를 들면은 뭐 룰루 잔난데 뭐 회오리나 아니면 Q스킬, E스킬 한번 빠졌다. 딱 그럴 때 들어가면은 무조건 2대2 싸움도 이겨서. 스킬 그리고 시간, 스킬 시간 같은 경우는 저도 정확히 모르고 그런 거는 프로게이머들도 감으로 압니다. 상대의 스킬 같은 거 대충 막 알아서 완전 기계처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근데 그렇다고 9초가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거의 다 감으로 해요. 쓰레쉬 스킨은 저는 암흑의 별을 제일 좋아해요. 지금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오나 장인님 안녕하세요. 꼬꼬바 어서와. 지금 게임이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상대 정글에만 와드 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블리츠 같은 경우는 또 맵장악하다가 뒤지기 십상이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조심해주면 돼요. 여기 이렇게 와드도 약간 이렇게 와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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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와드 해주고, 이게 다른 캐릭은 상관없는데 블리츠이기 때문에 맵장악할 때 뒤질 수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블리츠를 따라다닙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핑 찍으면은 카직스만 와도 제가 미포랑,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약하냐? 뭐예요? 얘 왜 이렇게 약해요? 신지드 개망했네. 신지드 아까 우리 팀 신지드 아니에요? CS 막 5배 차이 나던? 그 신지드 아니야? 끌었다. 안 죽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렉사이한테 개피 낚시하러 가볼게요. 여기 와드 없으면. 이제는 너무 유리해서 상대가 15분 서렌을 치거나 아니면은 게임을 계속 하더라도 웬만하면 질 가능성이 거의 없죠. 너무 유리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마 웬만하면 서렌을 쳤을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칠라나? 지금 21대 3이거든요? <laughs> 차이 너무 심해서 서렌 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렌 쳤다. 역시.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룬 특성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룬 특성 보여드릴게요. 쓰레쉬 룬 특성은 근데 너무 유명해서 아마 다들 아실걸? 쓰레쉬 룬 특성은 진짜 유명해요. 우선 그래, 잠깐만. 우선 딜량은 이렇고, 특성은 요즘에는 파괴전차를 많이 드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고, 룬 같은 경우는 잠깐만요. 룬 같은 경우는 빨강의 공격력, 노랑의 고정 체력, 파랑의 마법 저항력, 왕룬의 방어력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룬이 좀 부족해서 뭐 체력이 방어 좀 섞였는데 파랑의 마나 한 3개 정도 넣어도 돼요. 쓰레쉬 마나 좀 부족하다고 느끼면.